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. 자, 그리고 루이스 이거 나왔다고 하죠. 패키지라고 합니다. 어디 보자. 애니메이션 효과 추가시킨다고 하네요. 와, 패키지에다 애니메이션이야? 해자네. 또 되게 예쁘네요. 안녕하세요. 여름물결의 네 번째 주인공 자외선 차단 작전을 공개합니다. 27일 새벽 1시부터 패키지로 판매되며, 왜 패키지 판매 새벽 1시죠? 가차가 아마 00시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아, 여기 보면 27일 00시, 패키지는 1시부터라고 하네요. 그 원래 옛날에 소전 스킨 처음 그거 했을 때가 가차랑 패키지 사는 게 원래 새벽 1시부터였어요. 근데 이거를 최근에 가차를 점검 후에 할 수 있게 해주거나 아니면 자정 넘어서 바로 할 수 있게 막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글쎄요. <laughs> 일정을 이렇게 잡았나 봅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간다고 하고요. <laughs> 이걸 꼭 챙겨야겠죠. 예쁘게 잘 나왔네요. 여러분 사실 겁니까? 저는 사겠습니다. 루이스 SD입니다.
And secrets and forbidden lust can't stay still.
<laughs>
Don't stop that thrill.
마구 마구 그냥 집어 던져버리기.
Temptation within.
당근 빠따 사야죠. 이걸 안 산다고? 이거 사시면은 이거 되게 해잘게 아마 보석 값이 2588보석일 거예요. 근데 거기에 서약을 하나 낄 거고 구매 토큰을 100개 낄 거예요. 그래서 대충 뭐 1408보석에 사신다고 보면 돼요. 어떻게 보면 그 우리가 스킨을 뽑는 데 있어서 <laughs> 한 두세 번 돌려서 운 좀 하나 나오거든요. 근데 이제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좀 운인데 이런 거는 되게 괜찮은 거죠. 루이스가 그럼 패키지로 빠지고 나머지 멤버가 싹 다 가차 쪽으로 들어갈 것 같네요. 하나, 둘, 셋, 넷. 아직 공개 안 된 애들이 있는데 이거 얘는 진짜 누군가? 아마 내일 정도 되면은 보일 것 같네요. 우리 여기 사식이랑 저 두 친구 해서 5명은 스킨 가차 쪽으로 빠지는 걸로, 아니면은 패키지로 2개 빼줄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러게요. 내일 아마 사식 아니면은 저거를 공개를 할 것 같을 때 사식 공개? 할 것 같기도 하네요. 저 둘이라 아마 저 마지막 조각을 히든으로 <laughs> 그러니까 라투디라는 의미는 아니에요. 이제 마지막 그 비장의 카드로 공개, 이제 좀 충격을 주기 위해서 마지막 날에 이제 바로 다음 날에 이제 수요일 날 사식 까고 목요일 날 저거 까고 해서 이제 다음 날 금요일을 기대하라. 금요일 자정. <laughs> 이제 금요일 날 제가 켜고 자정 되자마자 스킨 가차를 진행을 할 거예요. 토요일로 넘어가겠죠, 바로.
충격과 공포의 무언가. <laughs> 진짜 사오면 재밌겠는데 누가 나올지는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. 진짜 누굴까? 이번 다크호스입니다. 예상이 안됩니다. C-MS 나옴 골투 축하드려요. 친머리 묶어서 다른 인형일 줄 알았는데 총이 딱 그 C-MS 들고 있는 그 총을 물총으로 한 느낌이었어서 혹시했는데 역시 춘이네요. <laughs> 아예 다른 캐릭 됐네요. 이게 총이 딱 그거긴 했어요. 이 뒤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, 여러 개. 누구입니까 당신은? 뭐야, 뭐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? 물음표? 하드는 어떻게 갑자기 튀어나오는가? 여기 앞에서 뿅 하고 나오는데. 그래, 중상도 왔네요. C-MS 로스? 총에서 아이스크림이 나와요. <laughs> 총에서 하드가 나와요. 춘 졌음. 엄청 귀엽다. 이번에는 일단 공개된 게 다 역시 수영복이라든가 제육이도 괜찮았고 알고삼도 괜찮았는데 CMS도 괜찮네요. 이런 CMS도 귀엽지 않습니까? 이제 4개 더 공개되면 딱이네. 루이스랑 사시기. 이건 대체 진짜 누군가? 스태프. 피부가 너무 탔습니다. 그 문제의 누구인가 누군가. 패키지 루이스인가. 암튼 사오임. 저게 사오면 빨래판으로 맞아야 한다. 벡터도 수영복 좀 주세요. 우중튼튼.
Getting ready for something more like everything I miss.